하동읍에 가보면 커다란 솔밭을 보셨을 거예요. 이 솔밭은 조선 영조 때 강바람과 모래바람을 피해를 막기 위해 섬진강 주변에 소나무를 심었는데 총 900여 그루나 있다니 정말 멋지지요? 섬진강변에 반짝이는 흰 모래와 푸른 소나무가 어우러져 한 폭의 그림 같은 송림길을 한번 걸어보는 건 어떨까요? 전북, 전남, 경남을 연결하는 300km에 달하는 지리산길을 걸어보셨나요? 저도 부모님과 함께 종종 지리산 둘레길을 걸으며 자연 경관을 보고 마음속의 이야기를 꺼내곤 하는데요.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코스 중 여러분께 알맞는 코스를 정해 아름다운 지리산 경치를 즐기면서 마음속의 고민을 툴툴 털어버리는 기회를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?